오늘은 그 아버지의 그 딸 그리고 사위라는 이상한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지난주 사사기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정복자 정체성을 가지고 집요하게 각자의 각계 전투를 치러가자고 그렇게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오늘은 이런 정신으로 똘똘 뭉친 한 집안이 나옵니다. 바로 갈렙 집안이죠. 이 갈렙 집안을 살펴보면서 저희 미래로교회의 모든 가정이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집안이 이 갈렙 집안처럼 믿음의 사람이 넘쳐나는 그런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clears throat> 먼저 그 아버지입니다. 갈렙. 꿈은 이루어진다. 갈렙은 꿈을 쫓는 사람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갈렙은 다 아시는 바와 같이 가데스 바네아의 12 정탐꾼 중에 한 사람으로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사람입니다. 갈렙의 이름 뜻이 뭘까요? 갈렙. <clears throat> 갈렙, 갈렙. 그건 아닐 것 같습니다. 네. 뜻이 노예, 종, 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수탉의 노래, 뭐 이런 뜻입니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로 하면은 이개, 제 성이 이시니까 이 노예, 뭐 이런 거죠. 어떻게 부모님이 이런 이름을 지어줄 수 있죠? 나쁘다. 네. 근데 이것을 합성어로 살펴보면은 온 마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의미를 잘 이렇게 붙여보면은 온 마음을 가지고 개처럼 충성하다. 이게 발음, 이걸 말을 잘해야 됩니다. 제가 개가 이렇게 하면은 큰일 납니다. 개처럼 충성스럽게 주인을 섬겼다. 이렇게 이제 갈렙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아주 충성스럽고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서 순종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갈렙이었습니다. 끝까지 밀고 나가는 추진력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갈렙이 사실은 정통파 유대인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자손이 아닌 거죠. 왜냐하면 이 갈렙의 형제의 이름이 그나스입니다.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나스라고 하는 이 사람이, 그나스 종족이 민수기 32장 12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그나스의 사람, 그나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사람은, 그나스는 에돔 종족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종족에서 나온 게 아니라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한 거잖아요. 근데 그 형제 에돔 족속이죠. 그러니까 이방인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왠지 이 에돔 하면은 붉은 털을 가진 호전적인 어떤 그런 야생성을 가진 그런 사람 같잖아요. 이 갈렙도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약간 이렇게 붉은 빛을 띠진 않았을까 이렇게 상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에 어떻게 포함된지는 모르겠지만 이방 민족이었던 갈렙이 지금 이 유다 지파의 수장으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하게 된 것이죠. 이런 갈렙은 정탐하는 가운데 이 봤던 거대한 아낙자손, 이 거인 종족이죠. 그런 종족을 보고도 쪼그라드는 마음이 전혀 없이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 이렇게 외쳤던 사람입니다. 밥처럼 저들을 쳐부술 수 있다. 밥 먹는 거 얼마나 쉽습니까? 그냥 먹으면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쉽게 이길 수 있다. 개처럼 물어뜯어 주겠다. 갈렙의 이름처럼. 그렇게 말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러니까 우리는 할 수 있다. 이것을 끝까지 주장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갈렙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결국 실패하게 됩니다. 그렇게 지금 오늘 본문까지 혹시 몇 년이 흘렀는지 아시나요? 그 정탐꾼으로부터 지금 오늘 본문까지 약 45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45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음에도, 그 긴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잊어버리지 않고 간직해온 꿈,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그 꿈, 그 꿈을 전혀 잊어버리지 않고 오늘도 그것을 이루기를 원하는 모습을 이 갈렙의 모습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갈렙의 나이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45년이 지났습니다. 갈렙의 나이. 네, 맞습니다. 85세였습니다. <clears throat> 85세 넘으신 분이 혹시 있으신가요? <laughs> 85세면 굉장히 나이가 많으신 거죠. 은퇴해야 할 나이이십니다. 이 갈렙은 그렇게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유다 지파를 이끌고 있었고 또 아낙의 세 아들 세새 아히만 달매를 쳐부수면서 헤브론 땅까지 차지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은퇴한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끝내 꿈을 이루어갔던 사람, 그 사람이 갈렙이죠. 꿈이 있는 사람은 죽지 않습니다. 아멘. 꿈이 있는 사람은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꿈이 있는 사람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납니다. 꿈이 있는 사람은 끝까지 그것을 해내는 줄로 믿습니다. 갈렙처럼 끝까지 우리가 꿈을 꾸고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갈렙처럼 우리의 삶을 지속하는 그 원동력, 우리를 움직이는 힘, 꿈, 목표, 그것은 무엇인가요? 먼저 우리 교회에 공통된 꿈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것. 예수님의 소원, 예수님의 지상명령 성취를 이루어가는 것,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그들을 제자 삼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 그것이 우리 모두의 꿈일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 꿈이 진짜 내 꿈인가?
그 꿈이 나를 움직이고 있는가? 구호이고 외침이고 설교를 자주 들어서 알고는 있지만 그것이 정말 내 꿈이고 나의 삶의 동력인가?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 정말 나의 꿈인가? 이 예수님의 꿈이 나의 가정과 직장과 삶의 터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가? 연결되어 있는가? 이것은 끊임없이 우리 삶 속에서 던져봐야 하는 질문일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잊어버립니다. 저도 직업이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가끔 잊어버립니다. 아들들하고 놀고 있으면 잊어버립니다. 누군가가 근데 그랬습니다. 꿈이 뭐냐고 물어봤을 때, 꿈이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3초 안에 대답이 나오지 않으면 그것은 진짜 꿈이 아니다 라고 누군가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오늘 수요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모두 함께 같은 꿈을 꾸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꿈 이야기를 하면은 어르신들이 아니 뭔 꿈 얘기를 하는데 꿈은 애들한테나 해야지 꿈 아닌가요? 꿈 있으신가요? 꿈? 아닙니다. 갈렙에게 꿈이 뭐냐고 물어봤다면 85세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내 꿈은 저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이요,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라고 즉시 대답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꿈을 꾸고 살아가고 계신가요? 이렇게 갈렙에게도 꿈이 있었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기력이 조금 많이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기럇세벨이라고 하는 지역이 남았는데요. 그 기럇세벨이라고 하는 곳을 차지하기 위해서 조건을 하나 겁니다. 이 기럇세벨이라고 하는 땅을 차지하는 자에게는 나의 딸을 주겠다! 이런 조건을 딱 내거는 거죠. 갈렙은요, 꿈을 위하여 자기의 가장 소중한 딸을 걸었습니다. 우리는 꿈을 위하여 무엇을 걸 수 있을까요? 어떠한 소중한 가치를 위하여 내가 뭔가를 버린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귀한 일일 것입니다. 그 꿈이 나에게 동력이 되어지고 그 꿈이 나를 움직여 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귀한 꿈을 꾼다면 분명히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꿈이 곧 나의 꿈이 되고 그것이 가정과 교회와 일터 안에서 잘 적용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그 딸. 그 딸은 악사입니다. 악사. 첫 번째가 꿈은 이루어진다였다면 이 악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한 욕심입니다. 욕심. 욕심이 많은 여자, 악사. 갈렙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꿈을 꾸고 그것을 이루어냈습니다. 그 딸은 그 갈망함이, 그 꿈이 얼마나 간절한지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 딸의 이름은 악사입니다. 좀 강하지 않습니까? 악사!
좀 뭔가 이렇게 좀 강합니다. 예. 근데 이 이름의 뜻은 아름답습니다. 발목의 장신구. 그러니까 발목걸이. 요즘 이렇게 젊은 우리 뭐라고 해야지? 젊은 학생들 보면은 이렇게 발목에다 이렇게 예쁜 발목걸이 이렇게 하고 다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예쁜 장신구. 꾸며진 것, 예쁨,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름은 악사인데 이 의미는 예쁩니다. 아름다웠던 것 같습니다. 이 여인을 얻기 위해 누가 나서냐면 옷니엘이 이제 나섭니다. 이제 갈렙이 딸을 걸었으니까. 그래서 이 옷니엘이 기럇세벨 지역을 공격하여서 이제 차지하고 이 악사도 같이 이제 차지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딸의 의견도 묻지 않고 어떻게 딸을 <laughs> 조건으로 거냐. 갈렙 이 아빠 나쁜 아빠 아니냐. 아, 아닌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따님을 누구한테 이렇게 걸어서 하실 아버지 계신가요? 아, 네. MZ세대가 이걸 <laughs> 들으면 엄청 싫어합니다, 이거. 네, 극들이. 누군가가 자기 의견 묻지 않고 막 간섭하고 막 참견하는 거 엄청 싫어하잖아요. 근데 MZ세대만 사실 그런 게 아니죠. 우리 모두가 사실 그렇습니다. 딸 악사한테도 혹시 그랬을까요? 그런데 아마 악사는 기꺼이 순종하고 좋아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의 꿈을 같이 이루어줄 사람이라면 분명히 멋지고 좋은 사람일 거라고 그렇게 아마 악사는 믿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악사의 결혼한 후의 모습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악사가요, 남편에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14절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결혼을 하고 나서 악사가 자기 남편 옷니엘에게 아버지에게서 밭을 얻으라고 재촉하였다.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지금? 악사가 남편에게 이제 옷니엘한테 가서, 여보, 빨리 뭐해? 빨리 가가지고, 아빠한테 밭 좀 더 얻어달라고 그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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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이렇게 해가지고 재촉을 했다는 거예요. 빨리 좀 얻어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악사답죠. 악사. 이렇게. 악을 쓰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뭐 남편이 이제 밭을 가서 받아왔죠. 애살이 많은 여자였던 것 같아요. 애살 좋은 겁니다. 그 부산에서만 쓰는 용어인 것 같더라고요. 애살이 많다. 저희 교회도 애살이 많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요 15절에 보면은 이 애살이 더 빛이 납니다. 15절 한번 가볼까요? 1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악사가 대답하였다. 제 부탁을 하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이 메마른 땅을 주셨으니 샘 몇 개만이라도 주시기 바랍니다. 갈렙은 땅에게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 그러니까 지금 악사가 또 뭐 하는 거예요? 밭을 뜯어낸 것도 이렇게 넘어서서 지금 샘을 더 달라고. 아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나를 메마른 땅으로 보냈으면 샘이라도 더 주셔야죠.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아빠한테 샘물하고 이런 걸 더 달라고 뜯어달라는 거예요. 딸 도둑이라고 누가 그랬던가요? 그죠? 이 나쁜 말이어서 제가. 이게 딸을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딸보다 더 나쁜 사람들이 있어요. 아들은 큰 도둑놈이래요. 손주는 떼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한 거는 딸을 비하한 게 아니라 딸이 제일 낫다. 아들들한테 또 죄송해지네. 하여튼 이 딸이 악사가 다 이제 뜯어서 가는 겁니다. 아버지한테 요청해서. 근데 이 장면을 그냥 가만히 보고 있으면 악사가 마치 진짜 요청을 해가지고 아빠 재산을 막 이제 뜯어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성경이 아주 좋은 욕심으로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15절에 메마른 땅을 주었다고 하는데 여기는 어디 지역이냐면 네겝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제가 지도를 하나 가져왔거든요. 네겝 지도. 네, 네겝입니다. 저기가 이스라엘의 저 맨 밑에 하단인데요. 저기가 이제 네겝 지역입니다. 네겝. 그 오른쪽에 이렇게 파란 부분 혹시 보이시나요? 거기가 이제 사해, 죽음의 바다고 그 옆에는 전부 이제 네겝 지역이죠. 이 네겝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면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여기서 살 수 있나? <laughs> 살 수 있을까요? 이런 땅을 준 겁니다. 아빠가 좀 나쁘다. <laughs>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제 딸이 요구하는 것도 좀 이해가 되나요? 근데 여기는 근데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땅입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물도 없이 이런 메마른 땅인데 중요한 땅입니다. 왜냐하면 이 네겝 지역이 이스라엘의 남쪽 경계를 나타냅니다. 네겝 지역의 유명한 도시 가데스 바네아, 또 브엘세바, 언젠가 한번은 들어보셨죠? 이런 도시들이 있습니다. 특히 브엘세바는 이스라엘의 남쪽 끝을 표현할 때 자주 쓰여집니다. 저희 나라 이 끝에서 끝을 표현할 때 뭐라고 표현하죠? 한라에서 백두까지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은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브엘세바가 남쪽 끝의 경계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아주 지역적으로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남쪽 경계를 나타내고 또 중요한 것은 여기에 지하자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리광산 같은 것들이 있어서 여기에서 이제 광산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남쪽에서 오는 적들을 막아낼 수 있는 군사적 요충지였다고 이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악사는 이 지역을 유산으로 받았지만 쓸모없는 땅 같았지만 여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악사는 알았던 겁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여기를 내가 반드시 지켜내야겠다. 이런 의지가 이 샘을 얻어내는 것을 통해서 보여줘. 나 여기서 반드시 생존한다. 이 메마른 땅이지만 샘을 얻어서 반드시 생존하겠다. 이 의지를 이 악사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물 파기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제가 이 브엘세바 지역에 한번 갔다 온 적이 있는데요. 제가 영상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거기에 우물이 있었는데 우물이 얼마나 깊은지 한번 소리가 혹시 들릴까요? 고.
아, 이게 힘들어요. 이거 깊죠? 중력 가속도를 생각해서 좀 계산 좀 해주십시오. 한 9초 정도 걸려요. <laughs> 한 70m, 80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깊이가. 굉장히 깊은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옛날에 고대에 기술이 진짜 얼마나 뛰어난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깊이 땅을 파고 들어가야지만 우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샘을 얻는 게 너무너무 중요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악사는 반드시 샘이라도 얻어서 이 지역을 지키겠다. 이 의지를 갈렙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렙이 어떻게 하죠? 그러니까 갈렙이 딸에게 윗샘과 아랫샘을 다 줬다. 이 끝에서 끝에 있는 샘물을 다 준다. 우리 끝까지 지켜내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땅, 하나님이 맡겨주신 이 하나님의 나라, 우리 꼭 지켜내자. 악사야, 우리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면서 주는 겁니다. 그 아버지의 그 딸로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욕심을 가지고 이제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욕심을 버리는 종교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불교나 힌두교는 다 버려야 됩니다. 공사상 이렇게 부처님이 이렇게 아주 거룩하게 이렇게 계시잖아요. 이게 돈을 달라는 게 아닙니다. 돈 주세요. 이게 아니라 공입니다. 공. 그러니까 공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렇게 허잖아요. 그래서 맨날 그 불교에 가면은 뭘 하죠? 덩, 덩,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자꾸 자기를 없앱니다. 그래서 자꾸 자기, 그러니까 머리를 깎는 이유도 내가 이게 머리가 있으면 번뇌하기 때문이에요. 머리 있으면 자꾸 이렇게 만져야 되잖아요. 머리가 없으면 어떻습니까? 좋죠. 아, 저희는 있어도 됩니다. 네. 그 번뇌하니까 자꾸 이렇게 없앤다. 근데 기독교는 욕심을 없애고 버리는 종교가 아니라 올바른 욕심을 내는 종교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끝없는 열망, 쟁취하고자 하는 열정, 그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했으니까 구하는 겁니다. 구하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쟁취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기도는 힘이 있는 겁니다. 불교의 기도는 자기를 버려야 되니까. 근데 기독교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주여! 주여! 주시오! 맨날 뭘 주시고 주여! 부르짖고 뭐 이렇게 목을 써가고 애를 써가면서 이렇게 하냐 이거죠. 그게 바로 기독교의 정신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마음. 하나님 나라를 주십시오. 우리에게 주십시오. 우리의 직장에, 우리의 가정에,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해주십시오. 라고 외치는 그 악사의 그 외침이 오늘 본문에 이렇게 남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악사처럼 이렇게 주님의 나라를 갈망하고 꿈꾼다면 아버지 갈렙이 풍성히 윗샘과 아랫샘을 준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에게 풍성히 주시지 않을까요? 그 길을 열어주시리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세 번째는 사위입니다. 그 사위. 사위도 똑같습니다. 그 사위는 이름이 옷니엘입니다. 옷니엘. 옷니엘의 뜻은 무엇일까요? 옷니엘은 여호와의 사자입니다. 사자. 어흥, 라이언. 그 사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용맹함, 하나님의 힘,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위도 이 이름 뜻처럼 동일한 꿈을 갈렙과 같이 꾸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 사자 같은 옷니엘은 기꺼이 기럇세벨을 점령합니다. 이 기럇세벨이라는 곳은 네겝 지방의 한 부분이었는데요. 여기는 남방 그 지역의 문을 여는 그런 정문과 같은 도시였습니다. 그런 도시를 차지하고 네겝 지방을 차지하게 되는 것이죠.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공통점을 하나 짚고 넘어가자면 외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이었어요. 중심인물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유다의 수장이기도 하고 했지만 사실은 이방 종족이었죠. 갈렙과 옷니엘은 이방인이었습니다. 악사는 이방인에다가 여자였습니다. 아무런 힘도 없고 연약한 여인. 아무에게도 주목받지 않을 수 있었던 이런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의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쓰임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 한 사람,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있는 그 한 사람을 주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그 한 사람이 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미래로 교회를 주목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런 주목받지 못하는 인물들에게 하나님은 주목하시고 갈렙과 그의 딸 악사 그리고 사위 옷니엘, 이 세 사람은 같은 꿈을 꾸게 됩니다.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것, 그 땅을 지켜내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성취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끊임없이 갈망했습니다. 제가 궁금했습니다. 그럼 이 세 사람은 어떻게 이 꿈을 놓지 않고 이 강한 열망을 가지고 꿈을 쫓아서 살아갈 수 있었을까? 저희는 가끔 놓치잖아요. 가끔 살기 바쁘다 보면은 그냥 내 삶에 치여서 내가 뭘 위해서 살아가고 있지? 내가 무엇을 꿈꾸면서 살아가고 있지? 내가 어디에다 나의 열정을 두고 살지? 잊어버릴 때가 있는데 이 세 사람은 어떻게 45년이라는 세월 동안 또 아빠를 닮아서 또 사위도 그렇게 꿈을 꾸고 정복해 갈 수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 힌트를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사기 전체에서 나타내 주어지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이 사사기는 전체가 다 끊임없이 이 이스라엘의 죄악을 계속 고발하거든요. 이렇게 잘못했다, 이렇게 잘못했다. 그래서 벌받았다. 잘못했다, 벌받았다. 이걸 계속하는데 꼭 사사들을 세우십니다. 근데 사사들을 세울 때 특별한 표현을 쓰십니다. 뭐냐면 주님의 영입니다. 사사기 3장 10절 한번 가볼까요? 사사기 3장 10절입니다. 같이 한번 <clears throat> 읽겠습니다. 주님의 영이 그에게 내리니 옷니엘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전쟁터에 싸우러 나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옷니엘이 사사로 임명받았을 때 주님의 영이 임했다고 그렇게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성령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성령 충만해질 수 있을까요? 매일 주님과 매 순간 성령과 동행하는 것. 이것만이 정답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성령 충만해질 수 있죠? 믿음과 기도입니다. 제가 최근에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부흥이라는 책을 읽고 있습니다. 그 책 첫 그 단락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 첫 챕터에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람의 영혼 안으로 들어가 그것을 깨뜨리고 부수고 낮추어서 새롭게 만드는 능력이다. 그것만이 부흥의 키다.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 능력을 간절하게 절실히 기도하기 전까지는 우리는 어떠한 희망도 가질 수 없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혼을 살리고 새롭게 하는 능력, 그것은 기도에서부터 나온다. 그 기도로부터 성령의 능력이 나온다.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가 지금 산성기도회를 통해서 중보기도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중보기도 팀들이 곳곳에 들어가 중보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수의 청년들이긴 하지만 싱글 청년들이 주일날 오후에 같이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명의 사람들이지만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또한 전도팀이 구성되어서 기도를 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 기도에 곳곳에서 퍼져나가는 기도의 동력들이 우리 교회를 살려나갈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수요 기도에 오시는 분들은 우리 교회의 대부분 리더들이십니다. 목자, 목녀님들이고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이신데요. 수요 예배 때 이렇게 설교를 할 때면 항상 부담이 됩니다. 이렇게 많이 성숙하시고 리더이시고. 그러나 이제 한 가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이렇게 앞에 서 계신 리더이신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진짜 마음을 다하여 기도를 심는다면 우리 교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우리가 우리 리더들이 먼저 기도를 심기 시작한다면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고 우리로부터 교회 전체로 흘러가게 될 것이다. 이런 꿈이 꾸어졌습니다. 우리 오늘 같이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지고 영혼을 살리고 영혼의 그 마음속 깊숙이 침투하는 우리의 인격과 실력, 우리의 능력이 성령 안에서 충만하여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마음을 좀 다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